다음 동작은 다리 뒤로 뻗고 무릎 들기 동작입니다. 각각은 한 번씩 해보셨을 텐데 이 두 개가 합쳐지면 너무 어렵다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잘 따라와 주세요. 왼쪽 다리부터 시작을 해볼게요. 왼쪽 다리가 뒤로 한번 갔다가 꽁 찍고 돌아오고 이 다리가 다시 위로 올라갔다 내려옵니다. 이렇게 연속 동작 보여드릴게요. 뒤로 한번 갔다가 위로 한번 올라오고, 그래서 다리 뒤로 뻗고 무릎 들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. 팔 동작 붙여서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앞으로 나란히 헷갈리시면 이 상태에서 시작하는 거예요. 시작. 다리 뒤로 가시면서 팔을 같이 뻗고 다시 제자리 가주신 다음에 무릎을 올릴 때 yes! 이렇게 두 개가 붙는 겁니다. 어떤 동작인지 아시겠죠?
네.
10번 시작해 볼게요. 천천히 할게요. 잘 따라와 주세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어떠셨어요?
이번에도 정말 만만치 않은 심폐지구력 효과를 가지고 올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너무 헷갈리시죠? 저도 중간에 헷갈릴 뻔했어요.
이게 좀 헷갈린다라고 말을 하고 싶었지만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이런 복잡한 동작들을 외워서 하다가 보면은 머리도 좋아진다는 얘기를 듣고 아, 이것도 공부다 생각하면서 집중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집중력. 아, 역시 멋지십니다.
네.
그러면 그 집중력 잃기 전에 <laughs> 반대쪽 얼른 시행해 볼게요.
네. 집중력 짧은 걸 어떻게 하시고 빨리 시행하시죠.
<laughs> 네, 자, 오른쪽 다리 시작할게요. 시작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아자, 열. <laughs>
<coughs> 포기할 뻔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
너무 약간 좀 땀이 이제 나시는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촉촉하게 땀이 나는 느낌이거든요.
역시 심폐지구력 훈련은 숨이 좀 가빠오고 땀도 한 방울 떨어져야 심폐지구력 훈련이죠.
네. 심폐지구력이 유산소 운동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심장과 폐도 튼튼해지지만 뭐가 더 좋아지나요?
네,
살이 빠집니다.
맞습니다.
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열심히 따라와 주세요.